준비해 주신 우리 먼저 뭐 다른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팬분들한테 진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너무 고맙고요. 이제 영화 보시는 거죠? 네, 저희 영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600만 관객을 돌파해서 700만 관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네? 1000만 가자고요? 아, 가고 싶죠. 근데 이제 같이 얘기나 커피나 한잔 하면서 얘기할까요? 그냥 단둘이. <laughs> 예. 그러니까 가긴 가야죠. 그죠? 어떻게 가면 참 좋을까요? 네, 바로 여러분들의 성원. <laughs> 아니, 예. 아, 뭐 저희들 모두 예, 뭐 꿈이 있거든요. 예. 예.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임윤아입니다. 아, 정말 너무나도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정말 엑시트가 600만을 넘고 또 꾸준히 사랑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한 요즘입니다. <laughs> 비도 오고 날씨도 좀 오시기 힘들으셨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엑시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조정석관에서 용남이를 더욱더 멋지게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누나 역할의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신 만큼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